This morning I thought we haven't done a song for a while, so I thought we might do a song to get started this morning.
있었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오늘 간염 백신 맞으러 가는 날입니다. <laughs> 작년에 제가 간염에 걸려가지고 좀 고생을 많이 했었었거든요. 시동을 켜기 전에. 그래서 삼재 아주 피날레, 피날레는 아니고 피크를 장식했었죠. 그 간염 걸려가지고 몇 달을 고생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때 필요할 수 있는 온갖 검사를 다 했었는데 그 얘기도 나중에 또 기회 되면 긴 얘기니까 <laughs> 한번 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 필요할 수 있는 온갖 걸 다 했었는데 그때 제가 작년에 걸렸던 거는 A형 간염이었고요. 그 한국에서의 새우젓 파동이 여기까지 제가 갖고 왔다는 <laughs> 싱가포르까지. 그러다가 이제 검사를 다 했는데 피검사를 제가 B형 간염 백신이 없더라고요. 그 항체가, 항체가 없더라고요. 그래갖고 의사 선생님한테 어, 저 어렸을 때 그거 맞았는데요. 그랬는데 십, 그 맞은 사람 중에 어렸을 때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량이 이제 크면서 그 항체가 없어진대요. 운이 안 좋은 케이스죠. 그러니까 그 말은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는 어렸을 때 맞은 사람들 갖고 있대요. 계속 어른이 돼서도. 그런데 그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없어지는데, 그래서 어른 돼서 체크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B형 간염 같은 경우는 한번 걸리게 되면 그건 평생 가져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금 아침입니다. <laughs> 아침 일찍 와갖고 목소리가. 여러분도 한번 피검사 나중에 하실 기회 있으면은 그거 한번 체크해보세요. 그 간염 백신 항체가 나한테 있는지. 하여튼 그래갖고 전 없어가지고 작년 십이월부터 맞기 시작해갖고 그거 총 삼 회 맞아야 되는데 오늘이 이제 마지막 삼 차 맞는 날이거든요. 그 코로나 때문에 <laughs> 병원 가는 게 무섭지만 그래도 이거 맞으러 가야죠 뭐. 그쵸? <laughs> 아니, 병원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죠? 그치, 나같이 뭐 예약돼 있는데 안 오진 않겠지? 근데 <laughs> 차가 완전 너무 꽉 차가지고 주차할 데가 없어갖고 좀 깜놀했네. 갔다 올게요. 아, 여기도 이거가
The setting sun
그리고 이거 붙여야 된대요. <laughs> 이거 붙이고 나갈 때 뛰어야 돼.
hanging low on the horizon. My heart is numb
오늘 저는 여기 룸입니다.
as I watch you slip away.
여기 또 감염 infectious disease 파트야.
You close your eyes as if the light is growing brighter, and a peaceful gaze consumes your tired face. Do not go gentle, no, my love. The angels don't need you above. Rage against the dying of
저는 이제 들어갈 때가 조금 오래 걸렸고 뭐 체크를 해야 되니까 이제 백신을 미리 제가 맞던 거니까 들어가서 오 분도 안 되게 그냥 뽕 맞고 나왔는데, 아, 여기 와보니까, 병원에 와보니까 저는 좀 긴장했거든요. 아무래도 병원 가니까 아픈 사람들 많이 오고 또 어때, 어떻게 감염될지 모르니까 남편은 어저께 이제 미루면 안 되냐고 <laughs> 그랬는데, 아, 와서, 와서 보니까 진짜 의료진 분들이랑 거기 스태프분들이랑이 요즘 그 캠페인 많이 하잖아요. 연예인분들 이렇게 의료진들 훌륭하십니다 하고 진짜 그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분들은 진짜 완전 front line에 계시는 거잖아요. 아픈 사람들 다 안내하고 체크하고 받고 거기서 어떻, 어디서 어떻게 감염될지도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진짜 저는 이렇게 잠깐 오는 건데도 막 긴장하고 이렇게 막 경계하고 <laughs> 그랬는데 그분들은 아픈 사람들을 간호하시는 분들이니까 그런 분들 생각해서 <laughs> 열심히 잘 살아야지 <laughs> 라는 생각을 하면서 진짜 감사함을 느끼게 되네요. 병원에 와보니까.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나온 김에 이제 저녁거리도 좀 사고 오늘 거는 있는데 이제 나왔으니까 나온 김에 저녁거리 좀 사가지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테스트 아저씨 오셨네. 안녕하세요. James, can you read?
No.
Can you help me to read this one?
Six.
sixteen.
Sixteen minus plus
No, this is a T. A. Look.
two.
Take.
Take
Ah.
away
Yes, take away sixteen, take away six.
six
Take away means minus or plus?
minus
Minus, well done. 이거 뭐 그린 거예요, 한준이가?
a jet.
제트 그린 거요? 오, 잘했네. 우리 이제 시소 조금 더 해볼까요, 한준이가?
No.
오늘 쏙 빼는 홈러닝을 일 차 끝내고 오늘은 아침에 나갔다 갖고는 홈러닝을 좀 늦게 시작했더니 내가 너무 피곤하네. <laughs> 이제 간식 시간입니다. 일하는 우리 남편도 그렇고 한준이도 그렇고 이제 간식을 챙겨줄 건데 오늘은 이거 오징어, 오징어집 요거랑 아까 나가서 그레이트 월드 가, 가서 이거 감을 사왔습니다. 오랜만에 감. 그리고 또 뭐지? 저 요거 샀어요. 며칠 전에 한국 마트에 갔다가 이게 있더라고요. 애들 거 유산균. 그래갖고 요걸 사가지고 얼마 전부터 먹이고 있답니다. 한준이 되게 맛있어요.
Uh,
한준아, 이거 맛있지?
I want no in there.
이거 줄까 지금? 알았어요. 잠깐만요.
Is that
자, 한준이. 맛이 되게 좋아요, 저거를. <laughs> 뭐가 들어있어? 그리고 요거 레몬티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요거 조금 따라서 한준이 주고.
my sister?
맛있어! <laughs> 전에 제가 INSTAGRAM에 이거 clear한 아이스를, 투명한 아이스를 어떻게 만드는지 아시는 분 혹시 있나요? 하고 여쭤봤었어요. 근데 진짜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알려주셔갖고 정답은 끓인 물, 물을 한번 끓여서 식힌 다음에 그걸 부으면 됐어요. 그냥 정수기 물이 아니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전보다 좀 clear해졌죠. 나만 뭘 너무 많이 알려주셔갖고 어? 나만 몰랐나? <laughs> 그렇게 생각이 들, 들더라니까요. 예쁘다.
나나나. 안에다 또 수영장을 체크할 날이 돼서 저는 요거를 체크하겠습니다. Green이면 좋은 거고요. 노란색으로 갈수록 chlorine을 넣어줘야 되는데 반반 나왔네. <laughs> 약이 일단 이틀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또 수정을 안 할 거라서 내일 넣겠습니다. 한준이 뭐 읽고 싶어요? Help me please 읽을까?
Help me
This is please, please.
blocks. Please. Help me please.
Mm-hmm.
Come and help me with my garden.
Garden. Hold on.
Kite.
Yes, good job. The, e, n, them.
The them.
And next one.
Huh.
I think you can read this one. Using a stretchy snake.
Ah. L. Well.
Well, 잘했어요.
Well, well, what do we
<laughs> 이것도 한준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have?
자, 볼까요?
Why does everything keep twisting?
<laughs> 미안해, 엄마가.
Oh, what?
우?
Mm.
왜, and, went. 그치, went.
I don't know.
Went가 뭐야? 이거 past tense of go. So I went to the park. I went to see doctor today to get an injection.
Forever?
<laughs> Not forever. This is the went.
What?
오늘은 저희 황태국을 해먹을 겁니다. 제가 이거, 오늘 이걸 사왔거든요. 이거 탕수 소스 아까 마트 갔다가 그래갖고 원래 탕수육을 해먹으려고 다 준비를 해놨었는데 이제 돼지고기랑 그 튀김가루랑 기타 등등을 다 이제 물론 잼버고 <laughs> 준비를 다 해놨는데 오일이 없네, 세상에. 저희 이거 있어요. 좀 지저분한데 이거 튀김 기기예요. 이거 튀김 기기 자이언트, 메가 자이언트 가서 샀어요. 그러면은 여기 어 이거 딱 보관을 해놨네. 용량도 크죠? 그럼 치킨도 딱 여기서 튀길 수가 있고, 좋은 게 여기 온도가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팔십 도, 백 도, 백이십, 백사십, 백육십, 백팔십까지 이렇게 있어서 선택 그냥 딱 누르면은 그 온도 맞춰지니까 튀김하기 되게 좋아요. 이거 백 불대 샀어요. 백 불대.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 백 불대인가? 아무튼 되게 저렴하게 샀어요. 저희 그래서 이거 되게 잘 해 먹어요. 그냥 프렌치 프라이도 튀기고 치킨도 튀기고 이렇게 탕수육 같은 것도 하기 좋고 저는 추천, 저는 추천.
I'm just, where's the friends?
어?
Where's the friends?
Where's the friend? What do you mean?
Yeah.
Where's the friend?
You know what? Why are
아, 여기 엄마 얘기하니까? <laughs> 어?
Mama, why? But nobody's in there.
맞아.
What?
근데 나중에 찍고 엄마 편집하면 사람들이 볼 거야.
What are you doing, Mom?
오늘 저녁은 심플하게.
Mom, I want to stay with Daddy.
<laughs> 알았어. 황태국, 소고기, 그 다음에 이거 아보카도, 토마토 샐러드. 끝! <laughs> 이게 왜 진한 줄 알아요?
왜?
황태를 많이 넣었거든.
The setting sun
<laughs> 이유는 하나야.
hanging low on the horizon.
음, 괜찮지? 하준 이거 토마토, 한지 토, 좋아하는 토마토 이거 여기 올려줄까?
My heart
따로 줄까? 오, 잘 먹는다.
as I watch you slip away.
아, 제임스가 이제 잠들었습니다.
You close your eyes
지금 아마 열 시 정도 됐을 거예요. 요즘 맨날 이 시간이야.
as if the light is growing brighter,
아, 씻기가 진짜 싫은데 씻어야겠죠.
and a peaceful gaze consumes your tired face.
아. 오늘의 마무리는 요걸로 해줄 겁니다. Sleeping bag. 요게 요즘에 진짜 효자 상품이에요.
Do not go gentle, no, my love.
하루 종일 애랑 시달리다 보면 너무 힘드니까 Sleeping bag, 브이티 프로글로스 슬리핑 마스크 요겁니다.
The angels don't need you.
요거.
Rage against dying light.
요즘 브이티가 나한테 정말 효자 노릇을 하고 있다면서 이게 그냥 한 번씩 쓰기 딱 좋게 돼 있어갖고 엄청 편하더라고요. 이거 하고 그냥 자면 되니까.
So many lands
저는 이제 이거 마무리하고 오늘 홈러닝, 제임스 홈러닝 예습하고서는 잘 거예요.
still remain to be discovered.
엄마가 홈러닝 예습을 안 하면은 다음날이 너무 피곤해져.
So many plans still are hanging in the air.
아이패드만 보게 하면은 애가 집중을 못하니까 제가 예습을 해서, 어, 커버할 수 있는 거는 제가 가르치는 걸로 하고 있답니다.
There is still so much I need to learn about you.
그래서 매일 밤 이렇게 공부해야 돼요, 애기 거. <laughs> 저는 그러면은 요거 바르고 홈러닝하고 잘게요.
And the daffodils on silent hills could never tell me what I want to know.
여러분도 굿밤 하시고요. 다음 비디오에서 또 만나요. 꼭이요.
Do not go gentle, no, my love.
안녕. 끝! 이러고 잡니다.
The angels don't need you above. Rage against.